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성령으로 침례를 받을 때 만유 위에 하늘로부터 거듭나는 것이라는 사실과 거듭난 성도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하셨듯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아들이 된다는 말씀을 보았어요. 그리함으로써 맏아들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거듭난 성도들도 맏아들의 형상과 같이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 만유를 발 아래 둘 수 있는 신령한 형상의 몸으로 부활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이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되는 것이라는 의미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늘날 신자들 중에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과 상관없이 단순히 믿는다고 시인을 하거나 간단하게 영접하는 기도를 하는 것으로 오해하고 믿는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는다고 하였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서 거듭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씀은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것 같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과 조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란 완전한 사람으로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인데, 이는 예수님께서 겉사람으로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과 속사람으로서 도와주시는 분으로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겉사람으로 주실 은혜를 받기 위한 영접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기 위하여 하나님과 어린 양으로 오신 분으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을 하나님과 어린 양으로 영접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돌아가시고 장사되신 어린 양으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 침례를 받는 영접입니다. 그러나 육체를 입고 오신 목적을 따라 죄를 없애주는 어린 양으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난 죄인이 죄사함을 위해 어린 양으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거듭나는 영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린 양으로서 영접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완전한 영접은 예수님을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 각자 몸 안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 영접을 가리켜서 성령 침례를 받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삼십이 절. 요한이 또 증거하여 가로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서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침례를 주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침례를 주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였노라. 요한복음 삼 장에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하신 복음은 예수님을 어린 양으로 영접하는 것이 물로 나는 것이요, 이 영접은 혈육으로 난 자들이 죄사함의 은혜를 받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은혜 위에, 만유 위에 하늘에서 나는 것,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 하나님께로부터 다시 태어나는 것인데 이것이 성령 침례를 통해 성령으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 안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 즉 예수님을 어린 양과 대제사장으로 영접한 성도는 종이 아닌 아들의 신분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맏아들이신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야 할 어린 아이와 같기에 자녀, 즉 영어로 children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기서 더 깊이 있게 깨달아야 할 진리는 예수님의 성령을 안으로 영접한 성도들은 그들의 속사람이 거듭난 아들이지만 겉사람은 여전히 사람의 아들이요, 아직 맏아들과 같은 새 사람으로 변화받지 못한 상태의 옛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들이 된 거듭난 속사람은 연약한 육체의 장막을 입고 온갖 환난과 핍박과 시험과 고난으로 인하여 끝없는 영적 싸움을 싸워 이겨내야 합니다. 거듭난 성도들 중에 어떤 이들은 연약한 육체의 원함을 쫓아 유혹과 시험과 환난과 핍박 중에 예수님을 부인하고 세상으로 돌아가거나 죄에 빠져 실패한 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모든 상황에서 지켜주시고 이기도록 도와주시는 분으로 성도들 안으로 모셔드리는 영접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시고 넉넉하게 승리하도록 도와주실 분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이런 분을 가리켜서 성경은 보혜사, 즉 돕는 분, 위로자, 변호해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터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았고 너희도 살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 하리라. 예수께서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이 말씀은 현재 어떤 보혜사가 제자들 곁에 계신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십칠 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라고 현재 한 보혜사가 함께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며칠 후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예수님이 제자들 곁에서 성만찬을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자신의 살과 피를 주심으로 죄에서 구원받도록 도우시는 육신의 보혜사이심을 보이신 것입니다. 너무나도 천하고 연약한 육체를 가지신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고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 짊어지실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이 보혜사이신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여서 보내주실 또 다른 보혜사는 누구일까요? 또 다른 보혜사는 십칠 절에 이어지는 말씀에서 너희 곁에 계시는 그분이 너희 속에 계실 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님께서 자기의 영으로 제자들 안에 오실 성령이 또 다른 보혜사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십팔 절에서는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너희 안으로 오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보혜사에 관하여 이사야 선지자가 이미 예언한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베들레헴에서 아기로 탄생하셔서 온갖 시험을 겪으셨으나 죄를 짓지 않으신 예수님의 겉사람은 어린 양이 되심으로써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시키는 일로 도우신 보혜사이십니다. 죄 사함을 받은 이후에 겪게 될 시험을 받은 때나 실수했을 때도 진실한 회개함으로 그 보혈의 능력을 얻을 수 있게 하셨으며 죄사함의 효력은 영원토록 변함이 없다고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속사람은 제사장, 즉 그리스도의 영으로 오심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만한 의로움을 얻도록 도와주시는 성령의 보혜사가 되셨어요. 성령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후사가 되는 은혜를 주시되 우리의 목숨이 다하고 완전한 승리를 얻기까지 함께 하시며 도우시는 보혜사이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서 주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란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고 그 성취를 사도 요한이 기록한 것처럼 예수님을 하나님과 어린 양이신 기묘자와 아버지와 아들의 영이신 모사로 영접하여 보혜사이신 예수님의 도우심을 받는 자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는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육체를 입으셨기에 시험을 받으셨을 때 성령의 이끌림을 따라 기록된 말씀으로 사단 마귀에게 승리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열두 사도들을 선택하시며 보내실 때도 하나님 아버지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며 붙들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저희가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저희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를 인하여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저희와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무슨 말할 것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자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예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도 열두 사도들을 온 세상으로 보내실 때에 성령으로 다시 제자들 안에 오셔서 제자들의 사역을 다 마칠 때까지 항상 함께 하시며 도우시겠다고 약속을 해 주셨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팔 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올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하시니라. 특히 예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다시 강조하신 말씀은 초기부터 그렇게 강조하셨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는 복음 전파였습니다. 제자들이 물침례를 줌으로써 누구의 죄든지 사해주는 이 사역을 위해 반드시 성령을 받으라고 명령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일 장에서 예수님을 안으로 영접하는 것이 성령 침례라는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에서 다시 확증되었고 실현되었어요. 세상 끝날까지 어디에서나 함께 하시며 도우시는 보혜사를 안에 모신 성도라면 누구든지 죽기까지 예수님의 충성된 증인으로서의 삶에 반드시 승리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오순절날이 이르자 백이십여 명의 모든 제자들이 성령으로 침례를 받았고 비로소 영원히 어디에서나 함께 하시며 도우시는 보혜사를 안으로 모셔드린 것입니다. 바울은 그 보혜사께서 우리 안에서 도우심으로 우리가 맏아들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어떤 시험과 환난을 당할지라도 넉넉히 이길 수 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보혜사는 그리스도의 영, 진리의 영, 성결의 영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침례를 받는다는 것은 아버지와 아들로서 하나가 되신 예수님의 성령을 우리 안에 모셔드릴 때 거듭난 것이요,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영접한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육신의 보혜사로서 제자들 곁에서 죄 사함을 얻도록 도와주셨을 뿐만 아니라 오순절날부터는 성령의 보혜사로서 제자들 안으로 오셔서 세상 끝날 때까지 항상 함께 하시며 도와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신 여러분들도 어린 양과 그리스도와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여러분 안으로 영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를 얻으시고 맏아들이 되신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후사가 되시고 그분의 영광의 형상으로 부활에도 참여하시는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